I'd be lost in a crowded room of fake friends. I wouldn't even know what love is if we never met.
현동특 메뉴 물어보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음. 하하.
Am I looking for a light that's it's just not on, it's just not there.
물어보고 채팅 안 보고 배달앱 보내.
Am I looking for a lover in the arms of someone that don't care?
<laughs> 아니 이게 배달앱을 안 보면은 이게 못 시켜.
Am I looking for a future where there might not even be in now?
게임이 시작해 있어.
Am I trying to buy a
꺼져.
빨리 봐야
house
너희들만 도와줄 생각 따윈 없어.
시킬 수 있는데.
gonna burn down? Just tell me what it is, what it's not. Just tell me, are we on, are we off? 'Cause falling for you's always such a long way down. You're drinking and it's real late at night. That's when you're gonna change in your mind. But if we're better off alone, why do you pick up your phone? Why do you pick up your phone? Yeah.
닭칼국수?
Is it love? Is it strange? 'Cause I can feel the danger if we leave it in between. Are we lost? Are we fine? Don't wanna wait around. Don't matches meet the gasoline. Trying to go, trying to stay. We're getting nowhere, going both ways. So tired of the guessing. Well, just tell me what it is, what it's not. Just tell me, are we on, are we off?
구운 치킨 먹을까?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For you's always such a long way down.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You're drinking and it's real late at night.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That's when you're gonna change your
아, 못 시켰다.
하겠습니다.
아.
mind. But if we're better off alone.
여긴 또
이번 실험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부터는 그냥 당신의 팀원들과 자신만 믿으라고요. 해보자구!
굽네가 지금 열었나?
더 만져볼까?
근데 나는 치킨 브랜드 중에 굽네가 제일 좋더라.
쥐새끼들이 바글바글하네. 뾰족하게 만들어둘까?
나 뭔가 구운 치킨이 그냥 속이 편해가지고.
좀 나쁘지 않은데? 이건 좀 쓸만하겠네. 내가 손재주가 좀 있다니까. 괜히 욕심나네. 내가 손재주가 좀 있다니까. 나가!
이건 좀 쓸만하겠네.
굽네 광고 기다린다고? 아니 근데 광고하니까 생각나는데 뭐야 어디 갔어?
여기서 뭘 배운다고 그래?
밑으로 갔네? 나한테 먹는 음식 광고는 왜 오지?
너냐?
게임 광고는 내가 이해를 하는데.
따끔할 텐데. 따끔할 텐데.
아싸.
오, 나이스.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뭐야 이거. 일로 와 이.
반가운 소식.
어딜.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따끔할 텐데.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야 바보 연기 해봐. 바보 연기. 어! 도망쳐! 3명이라고?
느려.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가라.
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아우, 정말 다행이에요. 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 아우, 정말 다행이에요.
따끔할 텐데. 끝내줄까? 대충대지 마.
아 진짜. 아!
질러주지.
아니 뭐 나한테 위치 추적기 달려있나? 이 근딜 녀석들 이거.
이제 안 놓쳐.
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 아우, 정말 다행이에요.
나도 장소는 가려서 싸워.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
앙하, 앙카 히라는 뜻. 앙파, 앙카 아프다는 뜻.
비밀.
앙살, 앙카 살려달라는 뜻. 아.
목표 전멸 실시.
<coughs> 아씨, 말렸네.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정말 다행이에요.
쓸데없이 넓구만.
오, 나이스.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돌아왔습니다. 재정비할 수 있도록.
아니.
시작했습니다.
어? 설마 먹었나 이 사람? 먹었나 본데? 피오라가 따라오는 거 보니까? 아이고 까비. 아닌가? 아르다가 먹고 쓴 건가? 뭐야, 이 사람 왜 살아있냐? 잘 버티네.
늦었어.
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
뭘 배우려고 그래?
아우, 정말 다행이에요.
어디 보자. 이번엔 내가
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돌아왔습니다. 재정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고요.
반가워. 죽이지?
알파는 이겨야 되는데.
깔끔할 텐데. 완벽한 마무리.
이런.
바다에서 배운 게 더 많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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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죠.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그래, 늦었어.
다 뺏겼어.
깔끔할 텐데.
다니엘 너 궁 없잖아.
텐데.
<laughs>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아, 못 잡겠다.
벌써 바람 쐬긴 정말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 오, nice.
늦었어. 이 참 매일 가는 거야?
우리 팀이 kill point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번엔 이거다. 받아라. 끝내줄까? 너 하나 더. 끝내줄까? 이번엔 이거다. 네. 아!
오, nice. 우리 팀이 kill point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그래, kill이라도 주고 가라.
Wow, 있어.
우리도 지금 망했으니까, 어?
걸렸어. 우리 팀 발동 걸렸어.
kill이라도 주고 가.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 물은 매일 이번엔 이거다. 따끔할 텐데. <laughs> 이것도 생으로 먹나?
반가워.
더 만져볼까? 빛이 난다, 빛이 나! 볼일 다 끝나면 나갈 거야.
다니엘 바냐 제키. 아, 근데 3전설인데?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지요.
뭐야, 배 있네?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망가졌구나. 하나, 좀 내줄까? 좀 내줄까? 좀 내줄까? 이거다! 너 좀 깔끔할 텐데. 이번엔 이거다!
나이스.
웃지 말라고! 뭐야, 배 있네? 아, 망가졌구나. 조종실에서 비슷한 걸 본 것 같은데.
나이사.
너 하나 더! 구멍 좀 내줄까? 지금 발 뻗고 자고 있는 녀석은 없겠지.
보리소리. 아, 파란색.
받아라! 텐데.
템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오, 보인다, 보여. 좀 따끔할 텐데.
단검 제키, 단검 다니엘.
좀 따끔할 텐데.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지요.
나이사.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하나 더! 끝내줄까? 손대지 마!
물건은 옷다리?
오, 보인다, 보여. 넌 늦었어. 받아라! 좀 따끔할 텐데. 손대지 마! 받아라! 따끔할 텐데. 과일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좀 따끔할 텐데.
당근이지.
당근이지.
거북아! 여긴 뭐야?
동생 차례? 나한테 맡겨.
내가 살아야 돼. 받아라! 어때? 좀 따끔할 텐데. 하나 더!
야, 데비야, 박지 방금 바냐.
따끔할 텐데. 끝내줄까? 끝내줄까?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한 군데가 아니지요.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
어, 미친. 무섭다, 무서워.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과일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나만 보여, 얘들아?
오, 보인다, 보여.
저거 왜 안 먹지?
싸우나 본데?
넌 나가!
오오오 오, 앙하 앙카 하이라는
이거 좀 챙겨 먹나?
뜻.
다들 잘 살았나 보구만. 밥 좀 나와.
좋아하겠는데?
과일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빛이 난다, 빛이 나. 따끔할 텐데. 따끔할 텐데.
다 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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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빨았다.
구역을 탈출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에이, 이건 너무 건방지다. 그죠? 아니, 루크님, 이가 다 캤어요? 이리가 장난이야? 어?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떴다고. 친구야, 더 할 수 있잖아. 보여줘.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또 다른 공격을 개시합니다.
피오라님, 적당히 하세요.
오, 나이스.
아, 이분도 1위가 장난이시네, 이거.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 오, 나이스.
쓸데없이 푸르구만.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자,
아군이 루미아 섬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다들 잘 살았나 보구만. 내가 살아야 돼. 좀 따끔할 텐데.
발소리.
이번엔 이거다.
케네스 안 뒤진 듯.
죽은 거냐? 야, 나도 살아야 돼.
포스코를 탐색 중이다. 그럼 리다, 이거 옷 활용장이요?
맡겨.
오, 보인다 보여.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
폐가구나.
여기선 하역을 이번엔 이거다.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알았다고. 오, 보인다 보여. 받아라. 따끔할 텐데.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
혼자 펄러 가기 무섭다.
이거 손으로 먹나? 여기선 하역을 어떻게 한 거야?
응.
네가 살아야 돼.
왔어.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조선실에서 비슷한 걸 본 것 같은데. 나도 살아야 돼.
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
여기선 하역을 어떻게 한 거야? 구멍 좀 내줄까? 좀 따끔할 텐데. 구멍 좀 내줄까? 오, 보인다 보여. 네가 살아야 돼. 받아라. 컨테이너 안 좀 볼까? 너냐? 따끔할 텐데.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
컷!
이 기묘한 세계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 훌륭한 팀워크로 빚어낸 결과물이죠. 루미아 섬에 단 세 팀만이 생존해 있습니다.
죽은 거냐? 야!
잠시 후 곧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야! 정신 차려!
앙카 엠마 팀이 이길 것 같은데? 조합
여기선 하역을 어떻게 한 거야?
보면은.
징징대지 마!
아, 네, 앙카 엠마 힘든데.
자, 임시 안전지대가 펼쳐졌습니다. 조금만 더 할 수 있다!
앙카 블링크, 앙블.
자, 드디어 마지막 싸움판 끝장 싸움이에요.
근데 안 꺼지려나?
최종 안전지대 시작!
이런 상황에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거 방사능 마크 아니야? 느려. 따끔할 텐데. 따끔할 텐데. 따끔할 텐데.
야, 나가이! 앙카야, 제대동 해봐. 1kill 더 줘.
오, 나이스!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 훌륭한 팀워크로 빚어낸 결과물이죠. 자, 왔어, 왔어. 이제 파이널 매치 최종 생존만 생각하세요.
아싸!
거야.
1kill 더 했다.
어망 설치하는 느낌? 볼일 다 나갈 거야. 진작에 터졌어야지.
체크메이트.
<laughs>
따끔할 텐데.
사운드 개웃기네.
따끔할 텐데.
리다가 엠마를 잘 노렸다 처음에.
살아남았어. 이겼다고.